우리 수업 마치고, 그럼 수업 때는 낙찰을 그때 안 받았었고, 수업 끝나고 나서
네. 못 안 받았었고, 집을 매도를 계약서를 쓰고 그때부터 시작을 했어요.
맞네. 수업 끝나고 두 달 정도 있다가 거주하는 집 전 재산을 매도하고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그럼 딱 1년 걸린 거네.
걸렸어요. 예. 네. 예, 그때부터 시작해서 예, 1년 딱 걸렸어요.
1년 동안 낙찰받은 게 총 11채.
예, 맞습니다.
근데 거기에 받는 월세는 총 얼마인지 여쭤봐도 될까요?
지금 <laughs> 총 9채가 임대를 나가서
오, 그럼 11채 중에 9개가 임대가 나간 거네.
네. 네네. 총 603만 원을 받고 있어요, 지금.
이야, 총 603만 원! 월세를 1년 만에!
그분이 너무 완강하시고 나는 거리로 가면 되고 내 아들은 고시원 가면 돼. 짐도 다 버리고 갈 거야. 약간 이런 스타일이고.
이사비는 부족하네.
달라고 하죠. 근데 관리비가 140 정도 밀렸더라고요. 강제집행이 물론 더 비싸긴 한데 한번 계고를 하고 나서 그분이 심리적으로 어떻게 바뀌는가 그게 한번 알고 싶어가지고.
되게 좋은 경험이 돼요.
네.
무조건 달라지거든요.
저 노트북 보면서 혹시 물어보시면 아, 네.
그래요? 예, 모자이크 할 거죠?
제 얼굴을 보시면 다들 놀라실 것 같아가지고.
너무 매력적이어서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안녕하세요, 작가 반지상입니다. 오늘 또 재교육생께서 이 누추한 사무실에 놀러와 주셨습니다.
<laughs>
저한테는 영광스럽게도 멀리서 찾아와 주셨어요. 선생님, 우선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에 살고 39살 이제 시내버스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
시내버스 일을 한다는 거는 기사님, 아, 운전.
입니다. 예, 예, 맞습니다. 승무원입니다. 승무원.
아, 그럼 제가 좀 수정하겠습니다. 시내버스 부산에서 승무원, 구체적으로 버스 드라이버.
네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.
<laughs> 베스트 드라이버로 지금 몇 년 동안 활동하고 계시는 거예요?
<laughs> 예. 운전 일은 10년 조금 넘었고 시내버스 승무원으로 일한 지 지금 5년 차 되고 있습니다.
아, 코스가 좀 있는 거잖아요.
예, 코스도 있고 예전에 뭐 화물차, 레미콘, 마을버스 이렇게.
운전 안에서는 눈 감고도 부산과 서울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실력을 겸비하신,
네. 네, 저희는 말할 때 라면을 먹으면서 이제 운전을 한다 그런 말도 <laughs> 가끔씩 하는데 재작년 8월 달에 첫 수업을 시작했습니다. 시작해서 9월 달에 이제 수업이 끝났습니다.
거의 1년 넘는 기간 만에, 선생님 되게 오랜만에 뵌 거라고 생각해요.
네네.
중간중간 통화는 하긴 했지만 지금까지 혼자서 스스로 잘 해왔다고 생각이 들고, 선생님한테 되게 이력에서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부산 토박이.
네, 맞아요. 부산 토박이.
부산에서 평생 나고 자랐는데 일도 부산에서 하시는 거고, 근데 아직도 인상에 남아요.
네, 맞습니다.
부산에 있는 재산을 정리를 하고 서울로 옮기겠다 라고 하신 게 되게 과감한 결정을 하게 된 거는 쉬운 결정은 아니었다고 생각이 좀 들어요.
네, 맞습니다.
그 재산도 작은 재산이 아니잖아요. 선생님 나이대, 우리 나이대 저랑 거의 비슷한 나이대니까 이렇게 얘기해도 되죠?
맞아요. <laughs> 네, 맞아요.
거의 뭐 친구잖아요. 우리 나이대에 굉장한 재산을 가지고 계셨잖아요. 제가 부산 쪽은 잘 몰라가지고 재건축으로 되게 유명한 아파트라고 하셨던 게 기억이 나는데,
예, 좀 재건축에서는 다섯 손가락 안에 이제 꼽히는 아파트.
부산에서 <laughs> 거기에 또 평수가 엄청 큰 거였잖아.
예, 부산에서. 예, 그때 47평 살고 있었어요.
47평?
네.
난 40평 넘는데 들어가 본 적이 없거든요. 거기서 현관문에서 불러도 안 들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
아, 그렇진 않아요. 그게 확장이 안 돼가지고 실제로는 살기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.
선생님 아이가?
지금 딸 둘 있습니다. 초등학교 1학년, 2학년.
아이 둘을 키우면서 네 가족이 사는데 거의 50평대 아파트가 적당했다.
네, 네. 네. <laughs> 아, 그렇게 말씀하시면.
<laughs> 아, 근데 그거를 선생님 부모님 도움도 안 받고 선생님이 혼자 해가지고 갖고 있었잖아요.
네.
근데 그거를 그때 수업 시작하고 조금 있다가 몇 개월 뒤에 매도를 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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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그때.
그때 시가가 굉장했잖아요.
부산에서는 그래도 서울에서는 <laughs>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엄청나진 않더라고요, 보니까.
엄청난 거 아니야? 아, 서울에서도 그 정도가 많지는 않아요, 내 생각에.
아, 네.
일부 특정 부자 동네에 제외하고는. 명칭
아, 동네 럭키 아파트.
동네 럭키 아파트, 거기 47평짜리.
네네.
야, 그 시가 한 15억
예, 처음에 작가님을 처음 뵀을 때는 이제 그 정도 했었는데 급매로 좀 팔았습니다.
급매로 팔아서. 근데 그때 한 1년 전에 팔았나?
예.
한 10,
1년이 아니고 2023년 10월 달쯤에 제가 계약서를 쓰고, 네, 네네.
뭐 급매로 조금 빨리 처분을 했네. 그래도 시세보다 좀 낮게.
예, 약간 낮게.
그때 판 거는 팔고 나서 좀 어떻게?
지금 한 3억 정도 떨어졌어요.
야!
한 2억 5천? 아, 2억 5천에서 3억 정도 떨어졌어요, 지금.
야! 야! 이게 촉이 있어.
아, 예, 그때 운이 좋았습니다. 그때 그 당시에 이제 작가님 만나고 집사람을 설득해가지고 우리가 꼭 이렇게 해야겠다 얘기를 했더니 집사람이 처음에 반대를 했었는데 한 보름 정도 제가 이렇게 설득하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매도를 하게 됐어요.
네.
그때 급매로.
금액 좀 여쭤봐도 돼요?
그때 13억 조금 넘었던 걸로 기억해요.
와, 거기에 뭐 대출이 좀 껴있긴 했지만 그래도 거기서 투자금을 왕창, 선생님의 거의 전 재산이잖아, 지금까지 모았던 거를.
네네, 맞아요. 예, 맞아요. 제가
그리고 재테크도 나름 부동산으로 꽤 살찌운 재산을 어떤 생각으로 또 그걸 팔고 지금 또 서울의 빌라로 이렇게 하나씩 옮기고 있다. 하나씩이라고 하기가 조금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. 지금 만난 지 그럼 수업 끝나고 1년 조금 넘은 시간인데, 그러면 지금 낙찰은 혹시 몇 개를 받았어요?
네, 네, 넘었어요. 지금 총 11채. 네.
11채를 받았습니다.
총 11개를 받았어. 거의 한 달에 하나씩 받았네. 동시에 중복적으로 받긴 했지만 평균적으로 따지면 한 달에 거의 한 채씩 받았다고 생각이 들어요.
네네. 맞아요. 네네. 열심히 했습니다.
그러니까 돈도 있는 사람이 열심히까지 겸비를 하니까 거의 무서울 정도예요.
네.
내가 생각할 때. 범접할 수 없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되게 들어요.
<laughs> 송구스럽습니다.
그러면 우리 수업 마치고, 그럼 수업 때는 낙찰을 그때 안 받았었고 수업 끝나고 나서
네. 못 받았, 안, 예, 안 받았었고, 집을 매도를 계약서를 쓰고 그때부터 시작을 했어요.
맞네. 수업 끝나고 두 달 정도 있다가 거주하는 집 전 재산을 매도하고
걸렸어요. 예. 그 중도금을 받고 이제, 예, 그때부터 시작해서, 예, 1년 딱 걸렸어요.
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그럼 딱 1년 걸린 거네. 1년 동안 낙찰받은 게 총 11채.
예, 맞습니다.
근데 거기에 받는 월세는 총 얼마인지 여쭤봐도 될까요?
지금 <laughs> 총 9채가 임대를 나가서,
오, 그럼 11채 중에 9개가 임대가 나간 거네.
네. 네네. 총 603만 원을 받고 있어요, 지금.
이야, 총 603만 원 월세를 1년 만에 만들었다면, 야, 선생님 진짜 성과가 제 교육생들이 전체는 아니겠지만 손에 꼽을 정도의 성과가 아닌가라고 전 생각이 들어요. 그것도 내가 부산에서 거주하면서 부산 쪽, 경상권 쪽을 투자하신 분들은 꽤 성과가 좋으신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부산에서 서울 <laughs> 와가지고 서울만 했잖아. 아, 인천도 있나?
서울, 인천, 파주, 고양 그렇게 있습니다.
아, 수도권이네. 그리고 서울의 비율이 좀 높잖아요.
네네. 서울에 지금 5채.
야, 절반이 서울이네.
예, 603만 원.
그래서 603만 원 총 월세를 받고 있는데, 거기서 우리한테 중요한 건 나한테 떨어지는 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